State 말한 것이 projected earnings 바닥 밑줄 한 다음에 projected earnings가 예상 수익이야. 알겠죠? 예상 수익인데 estimated earnings랑 같이 기억해서 예상 수익이 어, not enough 충분하지 않아서 제안을 바로 거절했단 말이 맞겠다. 그치? 거절하다 영어로 뭐냐면은 얘도 정말 중요한데 칠판을 지금 찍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Reject, refuse, turn to 그 다음에 decline 같이 기억하요. 정답이 그래서 우선은 reject인데 D번인데 참고로 이거 네 단어 정말 잘 나와. 정말 잘 나오고요. 꼭 기억을 하길 바라는 게 아니라 무조건 기억해. 알겠지? 그런데 이 decline이라는 단어가 첫 번째 하락하다, 두 번째 거절하다 뜻이 있거든. 둘 다 같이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오 번 갈까? 숙어지? On one's own. 우리가 스스로라는 맥락으로 같이 꼭 기억하시고 칠판에 적었으니까 by oneself다 같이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 정답이 그래서 몇 번? C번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백육 번 be filled 뭐니? Be filled with지? 그래서 우리가 뭐뭐를 양식하다, 우리가 작성하다 그런 맥락이죠. 그렇지? Be filled with 같이 기억. 아주 sorry, be filled out이죠. 그죠? <clears throat> 뭐뭐 작성하다. Complete, 어, filled는 가득 차다 그런 맥락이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백칠 번 별표 다섯 개 하시고 토익 시험에서 정말 잘 나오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잘 나오냐면은 처음에는 이런 맥락으로 그 토익에서 내가 지금 유독 얘기하는 거냐면은 유독 어떤 특정한 부사가 보기에 봤다면 웬간하면 정답인 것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지금 칠판에 있는 거 다섯 개예요. 그래서 이게 initially 처음에는 진짜 이게 잘 안 나오지만 우선 보기에 나면 그, 그 지가 그 삼일 운동 만세 운동하고 똑같아. 내가 정답이다, 내가 정답이다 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운동하고 똑같다는 거 상당하게 분명하게 오로지 자동적으로 적어놨으니까 꼭 기억을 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무조건 기억해라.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백팔 번 같이 한번 가도록 할까? 백팔 번 여기 지금 찍고는 있지? 찍고 지금 삭제하면 안 돼. 찍고 저기 뭐야 정리하고 암기해야 돼. 오케이? 뭐야 이 묵비권. 알겠습니까? 입년자기 보기 나니 알겠죠? 이게 좋아. 난 누구랑 얘기하니 이렇게. 자, 이렇게 같이 그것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백팔 번 같이 갑니다. 백팔 번은 훌륭한 우리가 판매라는 맥락이죠. 훌륭한 긍정적인 판매 효과에서 우리가 훌륭한 이런 맥락으로 동의어 excellent는 동의어 많이 적어놨으니까 살짝 skip하고 백구 번 같이 가도록 할까? 백구 번은 가장 하단에 or 동그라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C번에 either 동그라미 하는 거지. 그치? 정답이 그래서 either A or B 요 정도 괜찮지. 그치? 그런데 이제 한 번은 정리해야 돼. 뭘? 칠판에 있는 걸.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both A and B, A and B alike. 요 세 개는 그저 좀 살짝 좀 체크 좀 하자. Alike 그렇게 좀 살짝 해주는 센스 발휘해야지. 그치? Between A and B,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이것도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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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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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온다. 그치? 같이 기억하자. 응? 그치? 그런 다음에 이제 백십 번 같이 한번 가도록 할게요. 백십 번 문제.
자, 백십 번 같은 경우는 주어가 나왔습니다. 그치? 백십 번 같은 경우는 시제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시제의 단서를 찾아야 돼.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at the last 동그라미. 그치? 결정적으로 last가 과거야, 과거야. 내 대답은 하나밖에 없어. 그치? 과거지, 그치? 그럼 과거 찍어야 돼. 과거 찍어야 돼. 정답에서 과거 찍어서 몇 번으로 들어와야 돼. 근데 B나 C일 텐데 주어가 복수이니까 주어가 복수라고요. 주어가 복수라규, 규, 규, 규. 그치? 그러면 바로 정답이 바로 몇 번이 되는 거야? 주어가 복수니까 정답이 그래서 C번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잖아. 그치? 능동이니까 보시면 되겠다. 맞아요? 주어가 사람이면 능동, 주어가 사물이면 be 플러스 피피. 응? 그렇죠? 정답으로 C번 됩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좋아. 그런 다음에 바로 백십일 번 같이 한번 가도록 할게요. 백십일 번. 참고로 있잖아. 백십일 번 넘어가기 전에 이 과거에 쓰이는 거, 현재에 쓰이는 거, 미래에 쓰이는 거 좀 적어놨으니까 지금 다 찍어놨죠? 오케이? 요 새끼 보면 무조건 과거, 요 새끼 보면 무조건 현재, 요 새끼 보면 무조건 미래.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하는 센스 발휘하자 규. 오케이? 그런 다음에 바로 백십일 번 같이 한번 들어가도록 할까요? 백십일 번. Two employees in sales department. 그래서 이제 영업부서에 있는 두 새끼가 말이지. 바로 그래서 transfer to 바로 전근한대요. 그렇지? 축하드리고 Manchester branch office로 전근을 할 것을 고려 중이다. 라는 맥락이 맞겠다. 그렇지? 알맞은 어휘 고르는 문제. 다 지금 어휘야, 어휘, 어휘, 어휘. 그래서 consider가 뭐뭐를 고려하다는 맥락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칠판에 consider를 살짝 풀어서 가지고 바로 take into consideration, take into account 칠판에 지금 적어놨으니까 바로 적는 것도 사진 찍는 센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잘 기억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백십이 번 같은 경우도 be entitled to 뭐뭐 할 자격이 있다. 이것도 같이 기억하자. 알겠지? be entitled to 뭐뭐 할 자격이 있다. 그런 다음에 동의어 너무 to 다음에 동사 원형만 기억하지 말고 for 다음에 명사도 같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be eligible for 명사, be eligibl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자격이 있다. 이것도 같이 암기하고 들어가면 되겠더라라는 거 잊지 마시기. 정답이 그래서 데이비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 여기까지. 알차게 했지? 오케이? 오늘 수업 정리할까? 오늘 아까 어휘 했어. 어휘는 a가 붙는 거, a가 안 붙는 거, the가 the 꼭 끼고 들어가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거 중에서 꼭 ed 쓰는 형용사. 우리가 아까 어, 네가 기억이 안 날지 모르겠지만 사진을 찍어단다? 알겠지? 그것도 같이 기억하시고 찍은 거 꼭 필기해야 돼. 또 찍은 것도 술 한잔 먹고 또 이거 뭐야 이거 또 삭제해라. 그 네 점수 계속 삭제, delete. 알겠지? 오케이? 응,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엘씨에서 엘씨는 파트 원하고 파트 투로 우리가 좀 이게 우리 귀때기 지금 열렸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파트 원, 파트 투. 파트 원 그 꼭 무조건 정답으로 나오는 거고 파트 투에서 우리가 소거법을 먼저 연습하자. 그치? 의문사, 의문, yes, no 제끼고 어, 나, 내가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he나 she가 웬 말이냐, 그치? 문제 사람 이름 말하면 그러면 그것도 정답이긴 하지만 그런 다음에 이제 어, 유사 발음 버리는 거 뭐 그런 거지? 그치? 우리 유사 발음 office, official 이런 거 버리는 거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파트 파이브에서 파트 파이브 백일에서 백십이 번 그 정리한 거 꼭 먼저 암기하고 들어가면 되겠다. 오늘은 뭐 이렇게 또 알차게 했습니다. 알겠죠? 이 한 시간 소중하게 우리가 공부했다고 생각하거든. 그럼 복습을 해야 돼. 복습을 해야 돼.
네, 그래요. 그래 살아있었구나. 어쨌든 그렇게 복습하시면 좋겠다. 예습도 하면 더 좋아, 더 좋아. 엄마 이건 또 묵비권이 뭐야? 더 좋다. 시작. 시작. <laughs> 좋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수업은 그래서 여기까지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난 진짜 여기 있을.
어, 어디야? 여기야. 몰라. 어디 어디? 여기 아니야. 아니, 같이 하고 싶은데.
했어요?
같이 못 앉아. 들어왔어.
오빠 구두장도 했어요?
어.
뒤로 땡겨. 오, 이거 말 진짜. 알겠어요.
너무 좁아.
그거 저 물어본 거예요. 모의고사 금요일 거 말하는 거죠?
어.
금요일 열 시, 다섯 시 이십 분 LC, RC 콘텐츠 진행하고요.
추워요. 저도 갖고 왔는데.
두 시, 일곱 시 이십 분은 엘씨만 진행합니다. 교재 구매는 위에
나 이것도 안 보고 있어.
오 층에서 진행하고요.
아,
모의고사 끝나고 나열생 상담 받고 싶은 분은 이거예요?
여기 너무 답답할 것 같아.
기원 특강 카페 댓글에 다 선착순으로 진행할 부탁드려요.
네.
여보세요?
이게
진짜 모르겠어요.
다 있어.
다 했어요?
어.
여기.
괜찮아요?
어. 저거
이거
아니야, 내가
근데 머리가 너무 그 수도 있고.
어, 다 있어.
내 머리 너무 지금 길고 숱이 많아가지고 지금 약간 그 사람들 때문에 미용실 구경이야.
너 문만 닫아주면 돼.
안 돼?
어.
그냥. 그래서 그거 마찬가지야.
그리고 아영아, 이거 카메라랑 저 충전기만 챙겨줘.
아, 내가 똑같다, 내가 줬어. 아니, 그 사람이 어떻게 됐지? 너랑 나랑.
챙겨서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요?
아니, 다 오늘 그거 물지 이런. 아니, 그게 바뀌었어.
카메라 뭐하라고? 그럼 챙기라고 카메라 빼라고?
그,
이것 빼면 이거 연결된 것 때문에
원래 근데 나 공부 하다가 저녁에 말려가지고
이것만 빼도 되나?
충전기 빼라는 게 이거 빼라는 거 아니야? 이거 저건데 멀티탭 저거 아니야?
저거 항상 있는 거예요, 저게?
그런 지금 계속 있었는데 한 번도 뺀 적 없는데?
그래요? 그럼 이렇게 가져가야겠다.
너는 집에 가겠다.
이거 어떻게 접어? 이거 어떻게 접어요? 아, 아, 그렇게 다 떼요?
뭐 접어서 가져갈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들고 그냥 갈 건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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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리고 싶 이렇게 조이고 싶어요. 통만.
이것만?
네. 돼요?
나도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 해봤어요, 어제?
안 해봤지. <laughs> 내가 설치 안 하는데?
아씨, 망했네.
이 채로 들고 가.
그럼 그냥 이거 들고 가요, 그냥?
아, 이거 다리는 저 올려야 되는 게 편하지 않아?
아, 그래요? 근데 아니요, 다리 올리지 않아요. 제가 어제 하는 거 봤어요. 다리는 올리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다시 풀면 되잖아 이거. 어때?
아, 그거만 접어줘요, 일단.
이거 저거
예. 이- 아, 이렇게 들고 갈래요.